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부산 연제구에 지역복음 하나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역을 전체를 보시고 누구를 세울 것인가, 어떤 장소에 살 것인가 고민하시다가 바로 이 장소를 선택해 주시고 또 이곳에 중요한 사명자들을 세우셔서 이 복음운동, 말씀운동, 또 순회 캠프 지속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귀한 또 사업의 현장에서 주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에 살아있고 능력 있고 모든 걸 회복시키는 귀한 말씀 증거할 때에 이 말씀 듣고 우리가 힘을 얻고 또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현장 나갈 때마다 하나님 예비하신 영혼들 찾아내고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사업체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hot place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0장 10절. 로마서 10장 10절. <clears throat> 우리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은 확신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할 건데요. 오늘은 구원의 확신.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하고 같이 가죠. 이번 주는 구원의 하나님. 우리 주일 강단 말씀이 또 구원의 확신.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아멘.
구원이라는 단어를 자꾸 듣게 한다는 얘기는 여러 가지 있겠죠. 이유가 구원받을 자를 하나님께서 보낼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내가 뭔가의 생각이나 뭔가에 잡혀있다가 거기서 풀려나오는 것도 구원이고, 그렇죠? 뭔가가 될 듯 말 듯 했었는데 이제 완전히 뭔가 탁 거기서 빠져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구원이거든요. 또 계속 우리 집안이 가난할 이유가 없어요. 빠져나와야 하잖아. 그렇죠? 이것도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멘.
그래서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딱 잘 잡으시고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빌립보서 2장 13절 14절, 이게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너희 이 식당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나님 하고 계신다.
아멘.
응?
저는 정말 이 말씀에 굉장히 나는 위로받거든요. 하나님 하고 계신다는 거. 그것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고 계신대요. 하나님께서 이 지교회를 통해서, 이 사업의 현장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있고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소원하신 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계획을 위해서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소원을 담아놓고요, 행하게 하신대요. 일을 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이것도 지금 작업하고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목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에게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제 목회 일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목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했잖아요. 네가 하고 있는 그 목회, 그것도 하나님 하고 있다. 그러니까 14절에 절대로 어떠한 경우에도 원망, 시비 여기 휘말리지 말아라. 야, 네가 네 일을 하고 있으면 원망하고 시비 걸면 시비에 휘말릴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원망이 안 나오잖아요. 시비 붙을 거 없잖아요. 그렇죠? 이건 하나님 하신다는데 뭐. 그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하신다는데. 그러니까 목회할 때 싸울 거 없더라고요. 누가 시비 걸어도 싸울 거 없더라고요. 원망할 것도 없고. 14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거라면 싸워야 돼요. 하지만 우린 그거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너희 안에서 이 사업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 그걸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 지금 엄청나게 여러분 하고 있는 이 일을 통해서 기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시간 될 때마다 또 순회 캠프 하면서 땅을 밟고 있죠. 하나님 정말 기뻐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진짜 최고의 서비스를 가지고요. 우리 서비스업이잖아요. 이 시비 원망, 여기 우리가 할 거 없습니다. <clears throat> 손님들이 이런 말 저런 말 해도 같이 시비 또 원망 그럴 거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그냥 그것도 그 사람들이 하는 말도 하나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세요. 참고할 게 진짜 많습니다. 나 그럴 때 진짜 많거든요. 어느 때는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교회에 있는 꼬맹이가요, 지나가다 어떤 한마디 했는데 저한테는 그게 탁 오는 경우 있어요. 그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냥. 나 그럴 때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비에 휘말리고 원망할 이유가 전혀 없죠. 우리가 모든 사역에 있어서. 왜냐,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 하고 계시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 하고 계신다는데, 또 우리 속에다 그 소원을 담아뒀다는데, 우리 속에 소원을 담아놓고 행하게 하신다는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거 없습니다. 원망, 시비, 여기 휘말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중요한 이 언약을 여러분들이 딱 잘 잡으시고요. 자, <clears throat> 오늘은 확신에 대한 얘기를 좀 볼 건데요. 확신. 여러분, 확신이라는 게 어디서 올까요? 어떤 사람들은 확신을요, 뭔가를 자꾸 체험을 해봐야 돼요. 이 사람은. 이게 여러분, 참 우리가 체험신앙 가면 안 되거든요. 체험. 이게 체험이라는 것도 필요하죠, 한 번씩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4절 홍해 앞에서 원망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렸단 말이에요. 이게 뭔가를 체험한 거예요. 홍해를 가르는 체험했단 말이에요. 그제서야 그 체험을 한 다음에 출애굽기 14장 31절 홍해를 가르고 홍해를 건너왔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하나님과 모세를 믿었더라. 꼭 우리가 뭔가를 체험을 해야지만 내가 하나님 믿어진다? 확신이 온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clears throat> 언제 확신이 오냐면 사람의 말을 듣고 확신이 온대요. 이제 그러면 이제 문제가 옵니다. 사람의 말. 이게 바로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이죠. 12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10명이 보고를 했고 또 2명이 보고를 했죠. 10명의 그 보고를 듣고요, 사람이 다 흔들려 버렸어요. 흔들려 버린 겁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거기에 확신을 가져버린 거예요. 사람의 말. 여러분들은 사람의 말은 참고해야 돼요.
<clears throat> 전도자 유광수 목사님도 진짜로 그 한 분을 갖다가요, 진짜로 막 노회에서 주에서 막 핍박을 하고 막 이단으로 만들어버리고 막 그랬잖아요. 진짜 전도하는 사람들은 시대시대마다 그게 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사람들은 그냥 말만 듣고 그냥 그게 전부 다인 줄 알아. 제가 이제 지난주에 그 우리 동문 수련회가 있어서 강의를 할 때에 제가 한 가지 부분에서 좀 강조한 부분이 있어요. 강조한 부분이. 왜 내가 어떤 한 부분을 강조했냐면 거기 앉아있는 분 중에 한 분이 노회장 출신이에요. 노회장 출신. 노회에서 가장 높으신 분. 그분이 노회장 하실 때 저한테 전화가 오신 거예요. 최 목사, 이런 얘기가 들리던데 하면서 우려가 된다고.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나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저를 이제 우려해줘서 하는 얘기죠. 근데 저는 대꾸를 안 해줬어요. 아니거든요, 전혀. 아닌 말들을 막 돌려갖고 사람들이 하는 말을 그냥 듣고 그냥 그게 전부 다인 줄 알고. 그 제가, 아, 목사님 그런 거 아닙니다. 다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나 그 말 안 했어요. 왜냐? 우리 하나님 아시니까. 변명할 이유도 없고 우리 하나님 아시니까. 근데 제가 그날 메시지를 통해서 그분은 아실 거예요. 내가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닌 말을 돌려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희한하죠. 체험을 통해서 확신을 갖고 사람의 말을 듣고 확신 갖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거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 확신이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죠. 우리는 성경의 근거예요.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우리는 확신 가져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말도 아니고요. 체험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한 신비주의 체험을 하려고 그러고 자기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의 말을 듣고 따라가 버리고, 우린 그게 아닙니다. 성경이 기준입니다. 우리가 확신을 갖는 것은 성경의 기준이에요. 제가 이런 마음이 있죠. 진짜 전도하는 사람들은 핍박 올 수 있다. 괜찮다. 이겁니다. 그냥 성경이 그걸 근거하고 있으니까 내가 흔들릴 일 없어요.
이게 바로 로마서 10장 17절. 우리 항상 성경, 이 확신이라는 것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자꾸 들어야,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렇죠? 또 말씀하고 있죠. 디모데 후서 3장 14절부터 17절. 네가 어릴 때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네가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이게 됐잖아요. 결국엔 우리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여러분도 항상 뭔가를 꿈도 따라가지 마시고, 사람의 말도 따라가지 마시고, 기분, 감정 따라가지 말고, 정도 따라가지 말고. 저는 <clears throat> 집에 가면요, 김미아 사모님한테 거의 100% 순종하려고 그래요. 여자의 말이 거의 맞더라고요. 결국엔 보면 내가 고집 피워서 그렇지, 결국엔 따져보니까 사모님 말이 거의 다 맞아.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기도하면서 하고 있는 어떤 목회일이나 내 사역적인 부분에서는요, 절대 말 안 들어요. 뭐냐, 저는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사모님도 저를 터치를 안 합니다. 저는 언약을 잡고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확신은 성경입니다. 여러분도 항상 뭔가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질 때 꿈도 따라가지 말고, 사람의 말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여러분 그거 따라가지 말고, 한 번은 우리 부산에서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막 시끄러운 거예요. 막 시끄러워. 근데 그 소리가 그냥 나한테까지 들려왔어요. 그게 뭐냐? 성도들이 하는 말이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말고 있으라는 거지. 근데 그게 다 퍼졌어, 얘기가. 북한에 김정희가 죽었대요. 그래서 지금 일반 방송에는 안 나오고요. 잘 아는 사람이 북한에 있는데, 그래서 얘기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위독해가지고 비행기에 실려가지고 영국으로 갔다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마 아침에는 뉴스에 나올 거라고 이제. 근데 지금 극비리에 지금 되기 때문에 목사님 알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막 이렇게 웃긴 거 이상한 일단은 성도들이 다 찬양인도를 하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또 이러고 있는 거, 말하고 있는 것도, 와, 그 말을 갖다가 막 가짜뉴스. 거의 유튜브요. 유튜브 내용 다 거의 다 가짜입니다. 그걸 갖다 하면 저한테 어떤 사람 또 보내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요, 그 다음날 아침에 뉴스를 이렇게 봤잖아요. 죽었나 안 죽었나 보려고.
죽은 게 아니라 더 건강해갖고요. 어디 시찰 나왔다고 김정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보시라고, 이거 뉴스 보라고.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분명히 죽었다고 그랬는데. 근데 그분은요, 지금도 그런 가짜뉴스 유튜브 자꾸 올립니다. 사람들한테 보냅니다. 와, 희한하죠, 사람들이요. 믿을 만한 사람이 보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체험, 말 아닙니다. 성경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니까 어떤 내용이었죠? 1절부터 10절까지 보세요. 자기는 천국 갔다 왔대요. 근데 1절 자기는 천국 얘기 안 한대요. 그 얘기 안 한대, 자기는요. 왜냐, 신비적인 얘기 안 한다는 거야. 자기는 뭐냐? 자기가 그 본 그대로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는 3000층까지 보고 왔대요. 천국의 그 깊이 있는 것까지 들어갔다 왔대요. 근데 자기는 그거 얘기 안 한대요. 그게 아마 5절, 6절 이렇게 그쪽에 나올 겁니다. 그 앞에. 어떤 특별한 체험, 그것도 얘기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항상 성경의 기준입니다. 우리 확신의 기준. 그래서 저는 여론 따라가고 다수결 따라가고 무리들처럼 막 우르르 몰려다니고 별로 안 좋아해요. 나 혼자 왕따를 당할지라도, 노아처럼 혼자 왕따를 당할지라도 난 내 길을 갑니다. 나는 그러거든요. 누가 무슨 말 하든지. 두 번째 2번입니다. 우리는 오늘 구원의 확신 딱 가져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근본 문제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 마귀에게 속아서 이 문제, 요한일서 3장 8절 그 마귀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마귀의 일을 멸하셨대요. 창세기 3장 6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죠. 그런데 그 죄를 로마서 8장 2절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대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간이 창세기 3장 7절부터 10절 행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 하나님 만나는 길 열어주셨죠. 여러분들은 근본 문제, 창세기 3장 문제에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참 왕으로, 참 제사장으로, 참 선지자로 오셔서 우리 근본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했어요. 그 다음 보세요. 근본 문제의 결과죠. 여러분, 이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실은 근본 문제가 중요하거든요. 근본 문제 때문에 따라오는 결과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마귀. 근데 우리는 여기서 구원받았어요. 우리는 마귀 자녀 아니에요. 요한복음 1장 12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어요. 우리가 예전에는 갈라디아서 4장 8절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종노릇하면서 우상숭배했단 말이에요. 이제는 그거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이제 우상숭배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우리는 우상 앞에 절을 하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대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예배해야 돼요. 예배하는 대로 바뀌었어요. 예전에 우리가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졌던 정신 문제. 하지만 우리는 정신 문제, 마음의 병, 생각의 병, 정신의 병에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가 되어지고 범사에 늘 감사하고 우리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우리 과거에는 사도행전 8장 4절부터 8절 육신 문제가 찾아왔어요. 육신의 여러 가지 문제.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요한 3서 1장 2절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함의 축복. 그렇죠? 이제는 육신의 저주가 아니라 육신의 축복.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 31절까지 보니까 지옥이죠. 우리는 여기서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요한계시록 21장 4절이죠. 영원한 천국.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3대 4대에 걸쳐서 대물림, 이 술래바퀴 속에 우리가 있었는데, 이 저주라는 곳에 빠져 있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것을 완전히 바꾸셨죠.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6절로 천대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후대가 복을 받는 그 축복으로 여러분은 근본 문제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근본 문제 때문에 따라오는 이 결과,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저는 예전에 <clears throat> 착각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정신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저는 정신 문제를 치료하려고 막 했어요. 아니더라고요.
정신과 의사는 많아요. 그런데 정신병은 정신병으로 치료하면 안 돼요. 그 의술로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본 문제. 그 사람이 필요한 게 뭐냐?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마귀를 이기시고 우리 죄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 떠난 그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 돼야 돼요. 이거부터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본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그 결과로 따라온 이 문제 해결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정신 문제가 있는 사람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 영적 문제가 있는 사람들, 제가 뭐 했느냐? 이거 설명한 겁니다. 근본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문제 해결자입니다. 근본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모든 문제 해결이에요. 저는 이걸 일단 이거. 근데 사람들은 뭐냐? 이걸 놔둬버리고 영적 문제인 사람은 영적인 걸로 자꾸 건드려고 해요. 정신 문제가 있는 사람들 아닙니다. 근본적인 걸 치료해버리니까요. 이거 나아요. 이걸 우리 단체에 있는 사람도 이걸 이해를 못하더라고. 딱 이 문제가 있으면 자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자녀 문제 아니에요. 근본 문제. 근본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필요한 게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나무가 이렇게 병들어요, 자꾸. 그래서 농부가 와가지고 이 나무요, 약도 주고 벌레도 잡아주고 가지치기도 해주고 햇빛도 주고 물도 주고 했는데 계속 죽는 거예요, 이게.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했더니 땅을 파보니까 뿌리가 병들어 있는 거예요. 이 뿌리가 뭡니까? 뿌리 근자, 근본 문제. 결국에는 뿌리 문제였던 거예요. 마귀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가지 문제가 아니잖아요. 기둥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열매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건요. 뿌리 문제잖아요. 뿌리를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우리는 근본 문제입니다. 이걸 갖다 우리 건드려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구원의 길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은 그 초창기 때 했던 건데 그거 시시한 걸 그거 지금도 하고 있냐고. 참 그 무식한 사람, 무식한 얘기입니다, 진짜로요. 사람들은 이 속에 있다니까요. 이 문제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건요, 근본 문제 해결되어지면 회복되어져요. 복음 속에 더 집중을 시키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니까요. 저는 이걸 많이 이거 전 정말 많은 부분들을 제가 증인으로서 많은 걸 제가 봤다니까요. 계속 복음만 얘기해 주는데 영적 문제가 치유돼요. 복음만 얘기했는데 이 사람이 정신 문제가 치유됐어요. 이렇게 가버린 겁니다.
그 근본 문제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죠. 오늘 <clears throat> 메시지 정말 단순합니다. 항상 여러분 뭔가 확신을 가질 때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고, 누가 사람들이요 너만 알고 있어 했던 거죠. 유튜브에 들어가 있는 가짜 뉴스들 진짜 많아요. 그 진짜인 줄 알고 그걸 다 퍼뜨리고 사람들이 그 진짜인 줄 알고 함부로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근거는 성경입니다. 항상 성경의 근거대로. 왜 우리 교단 사람들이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에 빠진 줄 아세요? 메시지는 있는데 성경을 몰라요. 신천지가 와갖고 성경 갖고 얘기하니까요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메시지는 있어요. 하지만 말씀이 없어요. 메시지는 사람의 말입니다. 사람의 말을 가지고요 이길 수 없어요. 이단을 이길 수 없다니까요. 우리의 근거는 성경. 오늘 그 성경 가운데 빌립보서 2장 13절 14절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다. 이거 신메뉴 좋은 아이디어 이걸 자꾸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 하나님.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일을 벌려놨잖아요, 하나님이요. 이걸 누가 했습니까? 이건 하나님 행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생각해봐도요, 전에 있던 그 집 저기 있잖아요. 하나님 한숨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이거 좀 나도 힘들겠다, 이거. <laughs> 이건 내가 달라붙어도 안 되겠다, 이거. 그 하나님께서는 탁 이렇게 작업을 해놨단 말이에요. 지금 뭐가 잘 된다 안 된다고 속지도 마시고요. 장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단골이고 한단 말이에요. 여기 여러분들이 진짜로 중요한 뭐냐면 지금 오는 손님 참 중요하지만 단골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clears throat> 여러분 평생 이 장소에도 여러분 장사할 거 아니잖아요. 여기 이제 기한이 끝나면 다른 데 갈 수 있잖아요. 단골입니다. 결국 단골. 좋은 소문입니다. 만약에 이게 여러분 건물이라면 그건 괜찮아요. 다른 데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늘 그런 만 가지세요. 아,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 하나님이라고. 자꾸 하나님을 높여야 됩니다. 저는 목회도 그렇고 사역도 그렇고 진짜 하나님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걸 진짜 많이 느낍니다. 오늘 이 중요한 말씀 또 붙잡고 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우리 지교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여러분 절대로 시비 원망 거기 걸리지 마세요. 다 품어주시고 여러분 더 좋은 서비스로 사람들을 상대해 주시고 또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때로는 주님의 말씀을 그냥 들어버리는 거냐. 참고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름처럼 클래시, 제가 클래시라는 이름을 여기 지었을 때에 세련되다. 아주 세련돼야 됩니다. 모든 부분에서 세련돼야 됩니다. 여러분도 우리 셰프가 탁 세련돼 볼게요. 사람 나중에 그러겠죠. 나중에 마스크를 딱 벗는 그날, 와, 셰프님 이렇게 예뻤냐고 막, 아이고 막 남자 손님들이 막 줄을 서고 온다니까요. 네. 오늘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했습니다. 모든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우리 지교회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